남재현의 화면 앞에 서면은 우리는 먼저 압도적인 달의 존재를 마주합니다. 노란 원형은 단순한 천체가 아니라 동양화가 오랜 세월 간직해온 마음의 거울입니다. 작가는 서울대 동양화과에서 관념산수의 전통을 깊이 연구했고 그 여백의 철학을 현대 도시 풍경 위에 재배치했습니다. 화면은 세 개의 층위로 구성됩니다. 상단의 우주적 공간, 중앙의 초현실적 존재인 고래, 그리고 하단의 일상적 도시. 이 병치는 르네 마그리트의 시적 충돌을 떠올리게 하지만 남재현은 서구 초현실주의의 불안 대신 동양적 고요함을 선택합니다. 고래는 깊은 감정의 항해자이자 현실과 꿈 사이를 잇는 매개자로 기능합니다. 색차에는 절제되어 있습니다. 달의 노란빛과 밤하늘의 군청, 그리고 도시의 작은 불빛들. 이는 로스코의 색면 추상이 추구한 명상적 단순함과 연결되면서도 구상적 요소를 완전히 포기하지 않는 독립적 지점을 형성합니다. 작가는 장지 위에 채색하며 전통 재료와 현대적 기법을 융합합니다. 이 하이브리드적 접근은 단순한 기술적 실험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그의 세계관을 물질적으로 구현한 것입니다. 관람자는 이 화면 앞에서 설명을 요구받지 않습니다. 달은 조용히 빛나고 고래는 천천히 유영하며 도시는 잠들지 않습니다. 남재현이 그린 것은 풍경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간직한 이상향을 향한 조용한 항해의 지도입니다.